81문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10계명에 대한 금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워드를 볼까요? 자, 오늘 이 키워드는 시기예요. 시기 자체는 어디로부터 오죠? 탐심, 비교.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반대되는 가장 적은 생각이나 욕망이라도 우리 마음속에 품어서는 안 되고요. 작은 욕망이나 생각들이 점점 커져간다면 구체적인 살인도 또는 간음도 도둑질로 거짓 증거로 결국 나타나겠죠. 탐심이라는 걸 통해서요. 또 비교라는 걸 통해서 시기라고 하는 것이 생겨버려요. 자, 그러면 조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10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10계명이 금하는 것은 우리의 처지를 부족히 여기거나 이웃 행복을 시기하거나 한하거나 또는 이웃에 대한 모든 물건에 대한 불의한 행동과 감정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탐심에 대한 적극적인 이기는 방법은 뭐냐면 모든 의 가운데 기뻐하는 거죠. 세상은 불의가 만연해 있습니다. 또 세상은 시간이 갈수록 불공평이 더 심해져요. 자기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개인적인 그런 판단과 기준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내가 먼저 내 처지를 부족히 여기거나 이웃의 행복을 시기하는, 여기서부터 여러분 비교의식이 출발하게 되고 또 시기가 발동되고 탐욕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러되면 우리가 이웃에 있는 약자, 소외된 이웃의 고통, 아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 가난하기 때문에, 게으르기 때문에, 나태하기 때문에, 우리가 좋아하는 또 우리가 사랑할 대상은 바로 뭐냐? 이런 물질이 아니라 정의예요. 이웃을 향하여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 인자한 마음, 이 정의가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10계명에 대하여 그 많은 내용들은 바로 우리의 처지를 한탄하고 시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웃에 대하여 불의한 행동을 가지고 감정을 가지는, 이렇게 가난, 게으른 탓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런 눈으로 보지 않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10계명을 통해서 만족을, 자족을 하고 더 나아가서 또 탐하지 않는 것, 탐내지 않는 것, 여기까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눠줄 수 있는, 이웃에 대하여 배려를 하고 아껴줄 수 있는 마음까지 가는 것이 바로 10계명이 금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자, 이 대요리문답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의무와 금지와 관련되어서요, 온전히 만족하라고 하는 적극적인 의무, 또 충동과 이웃을 감동의 애정이 소유에서 널리 미치도록 나누어 주라는 거죠. 금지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가지는 불만족한 것, 불평들, 또 이웃의 소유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시기하는 것, 지나치게 마음을 동하고 애착을 가지는 집착, 이런 것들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